F의 역함수인데요. 요건 지금 합성함수거든요. 실제로 F하고 요거하고 합성함수 돼 있는 거라서 3x 빼기 2를 t라고 치환해 놓겠습니다. 일단 그럼 ft라는 것은 자, 넘기면 3x는 t 플러스 2, 6x는 그럼 뭐예요? 6x는 2t 플러스 4죠. 6x가 뭐라고요? 2t 플러스 4에다가 2를 더해야 되겠죠. 여기 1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ft라는 것은 2t 플러스 5라고 해놓고 여기서 역함수를 찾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다시 이제 x로 바꿔도 돼요. t를 다시 x로 이렇게 바꿔도 됩니다. 상관은 없어요. 문자기 때문에 안 헷갈리라고 t를 다시 x로 바꿔서요. 자, 요것이 x가 되고 y가 x가 되겠죠. X는 요게 역함수가 되는 거예요. 2f inverse x, y라고 써도 됩니다. 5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러면 x 빼기 5는 2 inverse x. 자, 그래서 f inverse x가 뭐가 나오냐면 2분의 1로 나누면 2로 나누면 2분의 1x 빼기 2분의 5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a 값이 2분의 1, a 값이 2분의 1, b 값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습니다.